아멘. 자, 오늘 말씀은 야곱에 관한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2021년 우리 교육 주제는 League of Legend 롤인데요. 롤 중에서 우리가 3주에 한 명씩 성경의 신앙의 위인들, 레전드 같은 인물들을 통해서 은혜를 받고 있어요. 오늘은 야곱 세 번째 마지막 시간입니다. 자, 야곱은 인생에서 참 어려움을 많이 겪은 사람이었다고 우리가 지난주와 지지난주 두 번의 시간에 걸쳐서 알아봤습니다. 야곱은 그 사람이 거짓말도 잘하고 속이는 사람이어서 그랬는지는 몰라도 인생이 참 어려웠어요. 인생이 너무너무 어려웠습니다. 우선은 형을 속임으로 인해서 형의 추격을 피해서 도망가는 도망자 신세가 되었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여러분 형이나 언니, 오빠 있죠? 승은아, 재호 오빠가 너에게 화살을 겨누고 막 한다 그러고, 오, 끔찍합니다. 준영아, 옆에 있는 동영이 형이 너에게 화살을 겨눈다고 생각해 보세요. 끔찍합니다. 하연이 왔나요? 하연이, 아, 하연이었구나. 하연아, 소연이 언니가 뒤에서 화살을 겨눈다고 생각, 끔찍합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에서는 그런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야곱은 그런 어려움을 겪으면서 살았습니다. 또 피해서 도착한 외삼촌 집에서는 최소한 10번의 사기를 당합니다. 외삼촌하고 20년을 살았는데 외삼촌이 최소 10번을 사기를 칩니다. 야곱한테. 그러니까 야곱은 어려움이 굉장히 많았어요. 31번 뮤트 하시면 됩니다. 예. 굉장히 어려움이 많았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오늘 35장 말씀을 보는데 34장에서 또 한 번 큰 아픔을 겪습니다. 이게 끝이 아니고 뒤에 또 나오는데 그건 다루지 않고 넘어갈 거고, 34장에서 야곱이 어떤 일을 겪느냐? 이제 에서하고는 화해를 했어요. 에서하고는 화해를 해서 그동안 쌓였던 거 다 풀고 이제 야곱이 잘 살게 됐거든요. 부자가 되고 관계도 잘 정리되고 잘 살아가고 있었어요. 이제 남은 여생을 평안하게 살면 되는데 야곱에게 딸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 이름하여 디나. 이 디나가 이방인의 땅에 구경을 하러 간 거예요. 세겜 지역에 갔는데 그 지역 사람들, 그러니까 그 지역의 여학생들은 어떻게 옷 입고 어떤 립스틱을 바르고 이런 거 구경하려고 그 땅에 갔다가 거기서 세겜이라는 사람한테 강간을 당합니다. 성폭행을 당해요. 근데 이 세겜이라는 사람은 디나가 너무 아름답고 자기 아내로 삼고 싶어서 그렇게 했던 거예요. 제가 우리 설교하면서 여러 차례 말했는데 이 고대 사회에서는 내 가족의 바운더리를 넘어간다는 것은 곧 자살행위라 그랬어요. 그죠? 그러니까 디나가 다른 동네 갔다가 그 동네 추장한테, 말하자면 추장의 아들 같은 사람한테 강간을 당한 거예요.
그 이야기를 야곱이 듣습니다. 자, 야곱은 비록 무리가 많아지고 부자이기는 했지만 어떤 부족을 이루지는 아직 못했어요. 그냥 우리 가족들만 모여서 살거든요. 근데 이방인의 땅에 갔다가 다른 땅에 갔다가 딸이 그런 일을 당해서 온 거예요. 아버지로서 얼마나 열이 받을까요? 이거는 우리 가족 자체를 그냥 모욕한 일이에요. 수치스러운 일이죠. 아버지가 가만히 있으니까 둘째, 셋째 오빠였던 시므온과 레위가 참지 못하고 시므온과 레위가 이 사람들을 찾아갑니다. 근데 둘이 찾아가서 그 거대한 부족을 어떻게 이길 수 있겠어요? 그냥 가면 죽는 거죠. 꾀를 내요. 니네 왜 이렇게 했냐? 내 동생 디나한테. 그러니까 이 디나를 강간했던 그 남자는 이 디나를 향한 순정이 그래도 있었어요. 나 사실 네 동생이 너무 예뻐서 그랬다. 결혼하고 싶다. 그러지 말고 이렇게 된 건 미안하지만 이제라도 디나를 우리한테 줘서 우리 둘이 결혼하자. 너희 가문과 우리 부족이 결혼하자. 이렇게 한 거예요. 자, 그런데 시므온과 레위가 그때 꾀를 냈습니다. 이 사람들하고 피를 섞을 순 없다. 우리 가족에게 모욕감을 준, 우리 가족의 어떤 순결과 정절을 짓밟은 이 녀석들, 이 더러운 이방인들하고 우리는 피를 섞을 수 없다 해가지고 꾀를 냅니다. 어떻게 꾀를 내느냐? 좋다. 결혼하자. 결혼을 하는데 우리 이스라엘 민족들은 우리 가족들은 남자는 무조건 할례를 해야 된다. 얘들아, 할례가 뭔지 아니? 그래, 끄덕였어. 네, 설명은 하지 않겠습니다. 네이버 지식 검색 할례를 검색하세요. 할례를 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딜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순정이 있었던 이 세겜은 좋다. 내가 추장이니까 우리 부족 남자들을 다 할례를 시키겠다 해서 그날 모든 남자들이 할례 수술을 받습니다. 고대 사회에 마취제가 있겠어요, 없겠어요? 없어요. 어떤 수술을 하건 그 수술을 하면 힘을 못 씁니다. 칼이 닿았으니까. 남자에게 할례를 했어요? 힘을 못 씁니다. 그때 시므온과 레위가 그 부족에 가서 그 부족을 다 몰살시켜 버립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가 야곱에게 들려온 거예요. 문제가 있었습니다. 자, 시므온과 레위가 성공적으로 세겜 족속을 싹 다 밀어버렸어요. 아무 문제가 없을 것 같죠. 그러면 거기 남아있는 노약자들과 여인들과 가축들을 다 끌어모아서 내가 가지면 될 것 같죠. 아니요. 야곱은 아까 말했듯이 그냥 가족 단위의 사회를 이루던 사람이었고, 이 세겜 족속은 부족으로서 이 부족과 이미 동맹관계를 맺고 있었던 다른 부족들이 있었어요. 야곱은 그게 걱정됐던 거예요. 내 아들 두 놈이 가서 저기 가서 큰 사고를 치고 왔는데 저쪽 남자들을 싹 다 죽여버리고 왔는데 이 부족과 동맹관계를 맺은 부족들이 원수를 갚으러 나를 찾아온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말할 것도 없죠. 다 죽는 거예요. 부족 국가가 일어나서 한 가문을 대적한다? 그럼 이 가문은 씨도 없이 사라져버리는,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리는 거죠. 야곱에게 창세기 34장에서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야곱이 33장에서 형 에서와 겨우겨우 상봉하고 겨우겨우 그 원한을 풀고 겨우겨우 관계를 회복하고 이제 좀 살만해지나 했더니 34장에서 딸이 강간을 당하고 시므온과 레위가 사기를 치고 이제 온 가족이 다 죽게 생긴 거예요. 야곱의 인생에서 위기는 끝이 안 납니다. 파도 하나 넘어가서 잔잔해지는가 싶었는데 또 파도가 나타나는 거예요. 고개 하나 넘어서 이제는 좀 내리막길인가 싶었는데 평탄한 길을 걷는가 했는데 또 오르막길인 거예요. 정말 정말 어려운 인생이었죠. 그런데 그때 34장에서 야곱이 이런 많은 일들을 겪은 이때 한 장 딱 넘어가면 35장 1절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들려옵니다. 35장 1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큰 소리로 받들어 읽습니다. 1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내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네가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자, 딸이 강간당하고 아들이 사고쳐서 이제 우리 가족 모두가 죽게 된 그 위기를 겪는 그때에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야곱아, 너 벧엘로 올라가라 라고 말씀하세요. 자, 벧엘로 올라가라 하나님이 이 한 말씀 딱 하시는데요. 야곱에게 이러한 위기의 상황을 겪었던 야곱에게 벧엘로 올라가라 말씀하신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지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벧엘이란 건 뭔가? 벧엘은 곧 교회를 의미해요. 자, 벳엘인데요. 두 글자잖아요. 두 음절이잖아요. 히브리어 이 벳엘은, 베트는 집이에요. 집, 하우스. 엘은 하나님을 뜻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벳엘 하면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은 야곱에게 비통한 일을, 인생의 비통한 일을 겪은 야곱에게 벧엘로 오라고 말씀하시는데 이 벧엘은 하나님의 집을 뜻하는 거예요. 벧엘은 어디였는가? 창세기 28장에서 야곱이 형 에서를 속이고 도망칩니다. 도망칠 때, 도망치다가 길에서 노숙할 때, 야곱 첫 시간에 나갔어요. 도망치다가 길에서 노숙할 때, 노숙하는 그 밤에 하나님이 그 밤 꿈에 나타나세요. 그리고 야곱을 만나주세요. 그 장소가 벧엘이었어요. 그러니까 야곱이 이제는 에서와 화해했지만 세겜 족속과 이 동맹관계를 맺은 수많은 부족들로부터 죽음의 위협을 당할 때 하나님은 야곱을 어디로 부르고 계세요? 벧엘. 하나님을 처음 만났던 그 자리, 하나님의 집 교회로 부르고 계시는 거죠.
여러분, 인생을 살다 보면요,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위기와 아픔을 너무너무 많이 겪어요. 청소년기에는 여러분들의 꿈과 가능성을 북돋아주고 응원하고 격려하면서 너는 가능성이 있다, 잘할 수 있다, 뭐든지 될 수 있다, 맞습니다 라고 하지만 이거 맞는 얘기예요. 그렇지만 조금 더 살아보잖아요. 전사님처럼 이제 한 인생 절반쯤 살아보잖아요. 그러면 결정된 게 너무 많아요. 그리고 가면 갈수록 느끼는 건 뭐냐면 내 인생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과연 뭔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내가 할 수 있는 게 정말 아무것도 없구나 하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어요. 인생을 살다 보면 내 힘으로, 내 노력으로, 내 머리로, 내 부모님의 힘으로 안 되는 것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야곱의 입장에서 생각해 볼까요? 왜 내 딸이 강간을 당해야 됩니까? 왜 내 딸이 성폭행을 당해야 하죠? 왜 시므온과 레위 내 자식놈들은 아빠 마음도 몰라주고 사고를 쳐가지고 온 가족이 다 죽을 위기를 만들어 놓습니까? 야곱으로서는 이거는 감당할 수 없는 일이죠. 가슴이 찢어지는 일이에요. 그럴 때 벧엘로 가야 하는 거예요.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위기와 고난이 찾아올 때 우리는 벧엘에 가서 하나님을 만나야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집으로 가야만 거기에 답이 있어요. 인생의 해답이 하나님의 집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집으로 가야 내 능력을 초월하시는 전능자 하나님으로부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인생에서 위기를 만날 때 야곱과 같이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정말 끔찍한 일을 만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위기를 허락하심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초대장을 보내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위기를 주시고 내 힘으로 핸들링할 수 없는 문제를 만나게 하시는 까닭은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집으로 초대하시는 까닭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집을 찾아가야 돼요. 거기에 전능하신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곳으로 찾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벧엘 어딥니까? 하나님의 집이에요. 자, 두 번째 의미, 하나님께서 벧엘로 올라가라 말씀하시는 두 번째 의미는 회개하라는 의미입니다. 본문 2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큰 소리로 받들어 읽습니다. 본문 2절입니다. 예, 스크린 한번 띄워주시고요. 본문 2절입니다. 여기 나와 있나? 예, 시작. 야곱이 이에 자기 집안 사람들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야곱이 벧엘로 올라가라는 말씀을 듣고 결단을 합니다. 그래, 가야겠다. 그리고 자기와 함께한 가족들, 야곱은 아내가 4명 있었다 그랬죠?
그리고 자기의 자녀들이 최소 12명 이상 있었습니다. 그 가족들, 그리고 자기의 종들도 있었어요. 모든 사람들에게 이렇게 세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세 가지를 요구해요. 첫 번째, 우상을 버리라는 거였어요. 잘 생각해 보세요. 야곱의 아빠가 누굽니까? 야곱의 아빠. 그래요. 이 대답은 했죠. 이것 때문에 안 들리죠. 야곱의 아빠가 이삭이에요. 이삭. 이삭의 아빠가 누구죠? 아브라함이죠. 자, 그러니까 야곱의 할아버지는 아브라함이에요. 보통 할아버지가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또 아버지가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아들도 어쩔 수 없이 믿음을 태생적으로 갖게 됩니다. 그죠? 주애가 여기 탁 나와 있습니다. 그죠? 주애가 여기 딱 앞에 매주 안 빠지고 나오더라고요. 왜 나올까요? 본인의 신앙이 투철해서도 있습니다만 태생적으로 운명적으로 목사님의 집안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이 자리를 떠날 수 없는 슬픈 운명이 있는 거죠. 자, 야곱도 마찬가지예요. 이삭의 집에서 계속 살았더라면 야곱은 믿음의 사람으로 자랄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사고를 치고 형 에서를 속이고 도망 나와서 밧단아람이라는 외삼촌의 지역 동네에서 살면서 온갖 이방 문화를 다 받아들였습니다. 온갖 우상숭배 잡신 문화를 다 받아들였어요. 그래서 이제는 한참 지나고 최소 20년이 지나고 나서 보니까 우리 집안에 우상이 너무 많은 거예요. 내 가족들이 가지고 있는 우상적인 요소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벧엘로 올라오라고 하시니까 첫 번째 야곱이 명령하는 거죠. 너희들 우상을 다 버려라. 두 번째, 정결하게 해라 라고 명령합니다. 야곱이. 살아가는 모습들이 정결하지가 않은 거예요. 내 자녀들의 모습, 내 아내들의 모습, 내 가족들의 모습을 보니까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하게 살기보다는 세상 사람하고 똑같이 사는 거예요. 더럽고 타락한 것들이 내 삶에 가득한 거예요. 정결해야 된다. 너희 정결하게 준비해라 라고 말합니다. 세 번째 의미를 좀 깊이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 벧엘로 갈 거니까 너희들 옷 갈아입어라 이렇게 얘기해요. 벧엘로 올라가야 하니까 니들 옷 갈아입어라. 의복을 바꾸어 입어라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자, 벧엘로 올라가는데 무슨 옷을 갈아입어야 했을까요? 여러분, 옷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 옷은 나입니까? 아니면 나를 덮고 있는 껍데기입니까? 대답을 안 하기로 작정을 했니? <laughs> 대답했죠. 이건 내 껍데기예요. 이건 내가 아니에요. 나를 가리고 있는 어떤 것이죠. 의복을 갈아입는다는 건 뭐냐? 내 겉모습을 바꾼다는 거예요. 벧엘로 올라갈 때, 야곱이 벧엘로 올라가기로 했을 때 왜 가족들에게 옷 갈아입으라 그랬을까요? 너의 겉모습을 바꾸라는 거예요.
벧엘로 올라가기 위해서, 하나님의 집으로 가기 위해서 너의 겉모습을 바꾸라는 거예요. 이거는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 오는 옷, 입는 옷이 달라야 된다, 뭐 이런 의미로도 해석할 수 있겠지만 그렇게 저차원적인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학교 갈 때나 학원 갈 때는 반바지 입고 교회 올 땐 긴 바지 입고 와라, 이런 차원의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이건 뭐냐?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하나님의 집에 가기 위해서 내 겉모습을 단장하는 건데, 이 겉모습의 의미를 확장하면 우리로 하여금, 내 모습으로 하여금 겉으로 드러나는 모든 것을 바꾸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말을 하고 계세요? 여러분이 하는 말이 곧 여러분들의 모습이에요. 벧엘로 올라가기 위해서 내 말을 절제하는 거예요. 욕설을 일삼았던 사람들, 말끝마다 욕을 붙여서 욕을 붙이지 않으면 이야기를 할 수 없었던 사람들은 벧엘로 올라가기 위해서 내 말을 바꾸는 거예요. 벧엘로 올라가기 위해서 내가 보는 것을 통제하고 내가 생각하는 것을 통제하는 겁니다. 내가 가던 장소를 바꾸는 거예요. 벧엘로 가기 위해서 내 의복을 바꾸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벧엘로 올라가기 위해서 우리의 옷을 갈아입어야 해요. 새로운 옷을 입어야 합니다. 말조심도 해야 되고, 욕하던 사람은 욕도 하지 않아야 되고, 침 뱉던 사람은 침도 뱉지 않아야 하고, 술 마시고 담배 피던 사람은 회개하기 위해서, 하나님 집에 가기 위해서 술을 금하고 담배를 금해야죠. 야동에 빠져있는 사람, 게임에 빠져있는 사람은 회개의 자리로 가기 위해서 그런 것들을 끊는 거예요. 벧엘은 어디인가? 회개의 자리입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교훈입니다. 이 세 번째가 설교의 끝 마지막은 아니고 뒤에 또 있어요. 자, 벧엘은 함께 가는 것이라는 거예요. 벧엘은 나 혼자 가는 게 아니라 함께 가는 것이에요. 본문 3절입니다. 본문 3절 함께 또 같이 큰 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멘. 야곱은 하나님께로부터 벧엘로 올라오라는 말씀을 들었어요. 그런데 혼자 가지 않습니다. 나에게 속해 있던 모든 가족들에게 권면해요. 얘들아, 나와 함께 벧엘로 올라가자라고 말해요. 야곱의 가족들과 함께 올라갑니다. 여러분, 우리도 벧엘로 가기 위해서는 나 혼자 가면 안 돼요. 하나님의 집으로 갈 때 나 혼자 가는 게 아닙니다. 내 가족, 내 동생, 내 형, 내 친구들에게 함께 가자고 권면하는 거예요. 내 주변에 있는 그 사람이 나와 함께 하나님의 집에 와서 하나님께 은혜를 받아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에게 벧엘은 어딜까요? 2021년 2월, 오늘 14일입니까? 2월 14일, 오늘 이 말씀을 하필이면 왜 오늘 주실까? 우리에게 벧엘은 어딜까요? 오늘 지금 이 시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부르고 계시는 그 벧엘은 어느 장소일까요? 두 번 생각할 것도 없는 것 같아요. 그것은 바로 이번 주부터 있는 수련회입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벧엘은 수련회예요. 여러분, 코로나가 1년 됐잖아요. 코로나로 인해서요, 이 TIC 공동체는 마치 이 야곱 가족처럼 돼버린 것 같아요. 야곱 가족은 디나 사건으로 인해서 온 가족이 몰살 위기에 처해 있었다 그랬잖아요. 코로나 1년 장기화되면서 우리 TIC가 그런 위기에 빠져 있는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예배를 드리면요, 오늘은 그래도 학생들의 숫자가 조금 더 많네요. 선생님 숫자가 더 많은 때가 있었어요. 이대로 가다가 우리 중고등부가 몰살되는 건 아닌가, 이런 위기감이 들어요. 이대로 가다가 우리 중고등부가 없어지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이 신앙의 위기 앞에서 우리를 수련회로 부르고 계세요. 그곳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만나기 위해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여러분, 인생의 위기를 만난 분들이 있을까요? 혹시 입시에 실패하고 학업에 실패한 사람 있을까요? 코로나 전까지만 해도 그래도 제법 괜찮은 학생이었고 내 나름대로의 공부 루틴을 잘 지켜내고 있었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생활이 바뀌고 패턴이 바뀌다 보니까 내 삶이 완전 무너져버린 분들, 그래서 1년의 세월을 완전 허비한 것처럼 그런 상실감에 빠져 있는 사람 있습니까? 더는 이러면 안 되는데, 내가 더 이러면 안 되는데, 안 되는데 하면서도 내가 가지고 있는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분들 있습니까? 정말 떨쳐버리고 싶은 인생의 문제, 내 신앙을 붙잡고 내 인생의 발목을 붙잡는 문제가 내게 있는데 그것을 떨쳐낼 수 없는 사람이 있습니까? 하나님 그런 사람들을 수련회로 부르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곳에서 우리를 만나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이 그 벧엘에 먼저 가 계시면서 그곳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두 가지 이야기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벧엘에 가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우리가 벧엘에 갈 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첫 번째, 벧엘에 갈 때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신다고 말씀하세요. 본문 5절입니다. 5절 함께 읽겠습니다. 예, 본문 5절 한번 띄워주시고, 네, 본문 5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떠났으나 하나님이 그 사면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더라. 자, 잘 생각해 보세요. 야곱은 이제 벧엘로 올라갑니다. 온 가족들과 보따리 바리바리 싸들고 이사 가는 거예요. 말하자면. 자, 부족 국가가 야곱을 공격하려고 했어요. 어떤 부족과 어떤 부족이 전쟁을 한다 할 때 이 부족을 치기 제일 좋은 타이밍은 어딜까요? 군대에서 이제 병사들이 늘 살고 있는 장소를 주둔지라 그래요. 거기에 늘 살고 있으면서 거기서 늘 전쟁 연습을 하기 때문에 거기는 경계가 삼엄하고 전쟁이 딱 났다 그러면 무기창고도 바로 뛰어가고 바로 대비가 되거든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이동할 때, 군인들이 이동할 때는 미사일 쏘면 혼비백산 달아나는 거거든요. 자, 야곱이 이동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야곱에게 복수하기 원하는 야곱의 대적들에게 있어서는 야곱이 이동할 때가 치기 가장 좋은 타이밍인 거죠. 그런데 5절 말씀 뭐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이 그 고을들로 두려워하게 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결국 야곱을 추격하는 사람들이 없었습니다. 벧엘로 올라가기로 결단한 야곱을 하나님께서 지켜주고 계시는 거죠. 벧엘로 올라가는 그 길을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는 거예요. 길을 열어주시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결단하고 벧엘에 올라가기로 결단할 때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실 것을 믿습니다. 상황 때문에, 환경 때문에, 학원 스케줄 때문에, 또 다른 이유 때문에 수련회에 참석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내 마음 가운데 결단하신 거예요. 하나님, 제가 벧엘로 올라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제가 벧엘에 가서 하나님 만나기를 원합니다. 결단하는 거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실 거예요. 아까 기도할 때 잠깐 나눴지만 우리 선생님들은 이 수련회를 위해서 수십 일 전부터 회의를 하고 머리를 싸매고 미팅을 하고 프로그램을 짜고 계획을 했어요. 그런데 어려운 게 뭐냐면 처음 이 수련회를 계획할 때부터 사회적 거리두기가 2.5단계였거든요. 이제나 끝날까 저제나 끝날까 끝나지 않는 거예요. 잠잠해지다가 200명 떨어졌다 또 500명 되고 400명 300명 떨어졌다 또 500명 되고 계속 이렇게 하니까 너무 어려웠거든요. 중보기도 특공대를 조직했습니다. 숭실교회에서 기도한다 하면은 그래도 좀 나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을 다 카톡장에 모아서 강제로 기도를 시켰어요. 월요일은 어느 집사님, 화요일은 누구. 그래서 강제적으로 계속 기도가 끊이지 않고 매일매일 기도하면 또 그 창에 계시는 분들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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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답하고 이랬거든요.
마음을 정한 거죠, 우리가. 하나님, 우리가 벧엘로 올라가겠습니다. 우리 TIC가 벧엘로 올라가겠습니다 하고 그렇게 끊임없이 끊임없이 기도한 결과 저는 하나님이 그 기도를 기쁘게 보시고 예뻐하셔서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가 0.5단계라도 낮아졌다라고 생각해요. 아직 기도가 멈추지 않습니다. 1단계까지 낮아지기를 끝까지 기도할 거예요. 다른 분은 몰라도 저는 수련회까지 할 거예요. 하나님께서 선하신 방법으로 응답하실 줄 믿고 우리는 벧엘로 올라가기로 결정하고 기도할 뿐이죠. 그러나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를 벧엘로 부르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찬양할 것입니다. 자, 벧엘에 가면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거예요. 벧엘로 가는 길을 열어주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는 거예요. 마지막 벧엘에 가면 어떤 일이 있는가? 7절의 말씀입니다. 마지막 이 말씀 읽고 우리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기를 원해요. 7절의 말씀입니다. 본문 7절 시작. 그가 거기서 제단을 쌓고 그곳을 엘베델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의 형의 낯을 피할 때에 하나님이 거기서 그에게 나타나셨습니다. 벧엘에 도착한 야곱이 거기에 제단을 쌓았습니다. 그리고 그곳의 이름을 뭐라고 불렀다 그래요? 엘베델이라고 불렀대요. 원래는 이름이 뭐였어요? 벧엘이었어요. 자, 첫 번째 벧엘에 도착했을 때 그곳의 이름을 벧엘이라고 이름했습니다. 하나님의 집. 그런데 두 번째 그곳에 도착했을 때 엘벳엘로 이름을 바꿨어요. 엘베델은 뭘까? 엘은 하나님이었잖아요. 벧엘의 하나님이라는 뜻이에요. 깊이 생각할 수 있지만 우리 머리 아프니까 깊이 생각하지 맙시다. 벧엘에 올라가면 어떤 일이 있을까요? 엘이 두 번 되는 거죠. 우리의 믿음이 갱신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조금 더 가까이 알고 하나님을 조금 더 많이 아는 거예요. 수련회를 반복해서 경험했습니다. 고3 있다면 고3은 TIC에서만 여섯 번째 맞는, 대여섯 번째 맞는 수련회겠죠? 아니네요. 10번, 11번이네요. 엄청 많은 수련회가 지나가요. 반복됩니다. 근데 이 수련회가 반복되면 될수록 우리에게 늘어나는 건 무엇일까요? 우리의 믿음이 새로워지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집에 도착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경배할 때 우리의 믿음은 성숙하는 거예요. 벧엘의 하나님이었던 분이 엘베델의 하나님으로 변화되어 경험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설교의 결론은 딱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벧엘로 부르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수련회로 부르시고 우리는 그곳에 가서 하나님을 만나야만 합니다. 벧엘에 갈 때 우리의 삶이 새로워질 수 있어요. 벧엘에 갈 때 우리의 삶이 승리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벧엘에 갈 때 우리의 삶이 절망 속에서 새로운 소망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